나는 소주님이 딜러라면
우리 맨 처음에 했던 그건데?
그러니까 맨 처음 그 자세.
<laughs>
볼랜덤 안 좋았을지도.
이게 말입니다. 친구님 이제 도망가는 거 아니냐고. <laughs>
근데 이거면은 좀 평균 티어 높게 잡힐 가능성이 농후하다.
우리 다 주 포지션으로 잡힌 거 보면은
맞아요.
이자들 이래라이.
김굴님이랑 발로 해야 되는데.
뭐요? 발로 하러 가자고요?
발로 해도 좋아요. 저 오늘 발로 많이 했어요. 근데.
킹반전이요?
네?
경쟁전이요?
아니요, 그냥 일반전, 킹반전이죠. 저는 킹반전을 합니다, 주로.
킹반전이요?
아, 발로는 그리고 솔직히 킹반전에도 뭐라고 해야 되냐, 애들 수준이 막 그렇게 낮지가 않아가지고.
저는 다 해요. 그래요. 수준 개나던데.
그런가? 내가 못해서 그런가 봐요.
그래요. 요새 경쟁으로 친구랑 같이 패작하고 놀고 있는데 쉽지 않아요. 지고 싶어도 못 져요. <laughs> 게임 이상해요.
그렇구나.
자리야.
가끔 캐리하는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 저 자리야
아나야,
애쉬.
개쫄보 자리하는 것 같은데.
아나야, 2초 이상 날 꼬라보지 마. 난 너의 대가리를 까버릴 거야.
일단 자리를 먹고. 일단은 자리야한테 생체가 빠졌고.
저희 아나 죽었어요.
오잉, 그렇군요.
어,
그렇군요. 우리 바티도 죽었군요. 그러면 저는 잠깐 뒤로 뺐다가, 그리고 뒤에 뭐 있는데요? 솜브라 같은 거.
네, 솜브라에 맞아.
여기요. 나이스요.
뒤졌어요.
헤이.
어디서 날라왔는지 모르겠지? 잠깐만요. 부조화부터 빼서. 왼쪽에 자리야 좀 갈라놓을게요.
아우, 저 솜브라 새끼.
솜브라 잘하네.
화나게 안 해?
편하게 하면 잘하는 거지.
아, 야타.
대환장 파티인데
어, 갈라 했는데.
이럴 때는 개사지는 게 낫죠.
맞는 얘기긴 해. 아나 수면 빠졌잖아.
자리야 갈라야겠다.
히멜레오님 안녕.
응, 나 힐 아픈데? 아픈데, 아픈데, 아픈데?
안녕하세요.
어?
아주 무야홍이 외쳐지는 밤이에요.
아하하.
이거 내가 뒷라인 물러가면은 그냥 이거 한단 말이야.
어.
그리고 앞에가 그냥 뻥 뚫려가지고 자리한테 다 녹는단 말이야.
아니야,
잘해 개피.
그래서 자리야를 갈르고서
죽는다 저거.
자리야 갈라놨어요.
여기에다가 이렇게.
자리야 갈라놨어요.
아니,
야이!
이거는.
이거 이득이다.
<laughs>
괜찮아, 괜찮아. 해도 초월 뺐으면 됐어. 거의 초월 2번까지
완전
아, 씨.
뺐잖아.
이득이다. 상대 궁 의미 있는 게 지금 뽕이랑 자리밖에 없지 않아?
밥은 일단 뭐 그냥 안 쓰.
없어. 초월 빠졌고. 응.
어.
EMP랑 초월 빠졌어요.
EMP랑 초월 빠졌어.
뽕도 빠졌어요. 뽕도 빠졌어요.
아나 궁도 빠지고.
뽕도 썼어.
우리가 궁 모아가지고 가죠. 뭐. 방벽 잘 아낀다 너. 나 죽음 죽지만 않으면 돼요?
같이 괜찮아? 아니
묶였는데? 자탄 나한테 빠졌어요?
아, 방벽을.
우리 바티스니 힐 줘야 돼.
나이스.
바티니 힐 줘야 돼.
아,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와, 씨. 솜브라 빡세네.
아,
원래 솜브라 견제 잘해야 돼.
이거 나노 저가 콜 안 하면 주지 마세요.
잘 가요 슈빵님.
바이 슈파.
야노 간다!
아!
이거 그냥 어차피 저를 묶을 생각이었던 것 같은데 딱히 내가 나노를 써서 묶은 것 같지가 않거든?
위! <laughs>
이러면 또 돌잖아.
어째.
나쁜 기지들.
<laughs>
이 주변에 있어.
이거 소주님 혹시 위도우 들 수 있나?
나 위도 잘 못하는데.
위도우?
어, 위도우 해야 돼.
아, 그,
네?
방벽 하나 빠지고.
응.
히멜레어 도망간다!
어?
나 죽는다!
못한다, 못한. 그게 나를 대입하지 않고야.
와, 씨.
아니 씨발 왜 이렇게 들어오는 거야 얘들은?
와, 씨. 뽕 존나 아프다.
<laughs>
최강자가 지금 나만 물려고 작정했어, 이 판에.
나 뭘 할 수가 없어 지금.
뭘 해야 되는지 알아.
내가 스킬을 내가 쓸 때까지 아예 안 써.
잘한다.
지금 자리야 반격 지금 여기 갈아왔을 때. 근데 이러면 이거 우리가 아, 아니다. 이거 여기 자리 빨리 먹어줘야 돼요. 이거 자리야 이거 갈린 거.
팔 빠졌고.
아, 너무 아픈데?
다리야 혼자.
어. 이거 그냥 방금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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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아, 너무하나.
위도.
어, 위도우, 씨.
또.
위도 개피, 위도 개피, 위도 개피, 컷.
그래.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어, 겨우 밀었네. 솜브라 빼고 위도우 갔네.
아.
고통받는 시간이 늘어난다. 어이, 아나 할머니, 그 시그마가 할 법한 소리 그만하소.
응.
아, 이게 야타인 게 진짜 극혐인 게 내가 이거를 물러가면은 잠깐만 이거 야타 같은 거 노려볼 수 있나?
야타.
여기 애들 다 있어요 2층에.
네.
Nice nice nice.
링고님 싹고수야!
쌉고수 쌉고수.
오, 나이스.
호주 잘라놨거든요?
개싹고수야!
나이스.
애쉬까지.
나이스.
이거 자리 잡죠? 나이스. 이거 이제 밥 녹이자. 안돼! 안돼! 밥 녹이.
아니 왜 죽어? 그걸 왜 죽어?
죽어주는데?
저도 밥이 너무 아파요.
땡.
세 명이서 밀어야 빠르니까.
응.
예.
그걸 왜 죽어 소주?
이거 온다.
어씨,
나는 죽고 싶지 않으니까.
소주.
온다.
펑크거리다.
힐 밴 되나? 나이스.
할만하지 않아요?
킹만해 킹만해. 나이스. 들어 뭐 할 수 있는데.
라인.
아, 역시 첫 라운드만 어려운. <laughs> 첫 거점만 어려웠던 거였어.
감정 표현!
아.
나이스.
이제 바로 위도우한테 머리 따이.
아, 근데 이거 진짜 그 젠야타 딴 게 진짜 엄청 컸다.
위도우가 없네.
상대 망상병거리 할아버지 나왔어요.
한조한테 머리 따이가. 아,
철권 들고 망상병에 찌르는 할아버지랑 게이 나왔어요.
게이.
게이가 아니라 일단 소전이 됐네요.
뭐야 이거?
게이. 아, 이 힐러 말이에요, 힐러.
리퍼를 들었네? 나 때문에 들면 안 될 텐데.
참고로 소전은 취급하지 않아요. 친구?
아.
잠깐만요.
뭐야.
아이고 쟤랑 싸우면 안 되는데.
뛰었다.
나이스.
잘 가요.
오.
소자는 좀 아니지 않니? 친구야?
잘 가요.
저런.
그건 좀 아니야.
입 벌리고 있으니까 먹을 게 막 떨어진다!
<laughs> 그래서 라인 든 거야?
라인.
오고오고고 그래서 라인 든 거야?
안돼 라인 힘내.
뭐, 쉘터.
내 라인아.
오른쪽 리퍼.
입니다.
리퍼 개피. 나이스.
네.
오, 씨, 뒤지기 일보 직전이었네.
뭐야, 뭐야.
오메.
얘 근데 망치는 거 아니야?
망치 없어요?
망치 없을걸요?
제가 있을 리가 없어. 아까 바꿨어.
얘들 방치 많이 빠진 것 같은데?
라인 저거 돌진도 못하고.
해서 딜 가능? 이거 힐 줘야 돼요. 아이고, 까비.
아이고 짠네.
리퍼 잡아줄 수 있어요?
네.
망령 빠지고. 그냥 힐러 보는 척 해놓고 리퍼 다시 보면 돼.
이거
근데 위버 먼저 잡아야 돼.
자이가.
잘가 리퍼야. 소주님 친구 이름도 깜찍하고만. 뾰뾰.
뼈.
와, 씨, 그거 나왔다.
누가 나왔어? 솔저.
아니,
키리코. 오이라.
와, 벽 너무 센스 있다.
아싸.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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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라! 뭐야, 솔저 이미 죽어있네?
리퍼. 아.
놀아줘.
솔저 죽어있네?
자리야 해서 진 게 아닌데.
아, KUEEN 빨리 나 놀아줘.
<laughs> 놀아달래, 퀸이.
어. 놀아달래요.
아, 저때 좋은데 아프더라.
어, 자리가. 치.
데미지 봐, 씨부러지.
어우, 미친.
이거 어떤 새끼야 이거.
아 때문에.
누가 이랬어? <laughs>
어. 개세다.